안녕하세요, 예환입니다. 바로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가겠습니다. 네, 저 녀석이 그 글라스 쓰는 애인데 보면은 다 보이거든요. 저는 이거 깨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저거 안 쓰고 해보겠습니다. 안 쓰고 해보겠습니다. 저기 그 위에서 저는 기, 기둥에서만요. 다른 데선 쓰고 하죠. 저도 한번 해봤다 그래도 아, 저거 하면 안 되는 거다. 저거 그 가스레인지 전기밥솥, 저 그래 저 전기밥솥이라고 부르자. <laughs> 전기밥솥. 저 전기밥솥은 성능이 안 좋아. 안 갈아탈 거야. 이대로가 좋다. 뛰어내려볼까? 전 개인적으로 저 전기밥솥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저거 전기밥솥 저거 음. 오, 전기밥솥 한 번도 안 건드리고 착지 성공? 여기서 뛰어내려 그냥. 볼레타 유적. 자, 이제부터 안경 안 쓰겠습니다. 이거 할 때 무적 아니야? 근데? 음. 아, 진짜 너무 쉽네. 아, 너무 쉬워. 개발자 너무 쉽게 만든 거 아니야? 잠깐만. 점프를, 무적이긴 한데 점프를 못하는 게 아쉽다. 자, 이제부터 안경 쓰기 없습니다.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. 자, 이제부터 안경 씁니다. 아니다, 그냥 안경 안 써야지. 저 어디다가 뒀을 텐데. 어, 이거 가능한가? 여기서? 이렇게? 이걸로 쳐가지고 딱, 딱, 땅! 저 귀중한 코인이 떨어지면 안 돼. 저기 있다. 아, 이거 안 아프구나, 이걸로 하면. 아, 어려운 데다. 오케이. 하늘을 날고 있어. 안경 벗기, 안경 안 쓰겠다는 약속 취소입니다. 그래도 신기하다 이거. 근데 안경. 그래도 저 탑에서는 안경 쓰, 안, 안, 안 쓰잖아요. 자, 이걸로 제가 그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한번 클리어했다는 거 증명 완료죠? 어, 너무 쉽다.
저는 그 투디 게임을 더 못했네요. 전 쓰리디 잘하는 것 같아요. 삼 차원 게임을 저 잘하는 것 같네요. 이렇게 또 해보니까. 역 피라미드? 아, 역은 무슨 역이지? 십오 분 사십삼 초가 넘어가면 안 돼. 하지만 나는 저번에 그 계정 인증했었잖아. 음, 뭐 그러니까 그냥 안, 안 할래, 안 할래. 시간 낭비야. 이번에 세 개 얻고, 저번, 그리고 그때 또 세 개 얻고, 그리고 거기서 여러 가지 등등 하면은 이쯤이면 되겠네. 그러면 여기서 저거 양치기 안 합니다. 너무 어려워요, 저거. 저 안 합니다. 잭시 부르고 싶다. 이거 잭시 아니야? <laughs> 불안한디? 어? 잠깐만. 아니구나. 아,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았는데. 어, 여기, 아, 패드 비친 거구나. 아, 난 또 그, 그, 그거인 줄 알아. 역 피라미드. 전 저거 코인 안 먹겠습니다만. 빨리 가야 돼, 이거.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역 피라미드 어려워, 이거. 개인적으로 전 역 피라미드 어려워요. 전 초보도 아니고 고수도 아닌 일반적인 것 같아요. 아, 고수. 고수가 될 길은 이 정도도, 자, 이 정도는 잘 클리어해야 되는데, 고수는 아직 멀었네. 쉬운데? 아, 이거 밑에 떨어지면 화면 스크롤 되는 거 아니었어? 아, 그래도 저 코인 안 먹겠어요. 빨리, 최대한 빨리. 조이콘 흔들리면, 흔들면 진짜 빠르거든요. 말 안 하겠습니다. 집중해야 돼가지고요.
핫! 이거 체력 없는데? 이제 말하겠습니다. 하겠습니다, 말. 아, 뭐 이거야 쉽지. 이거에 너무 식은 죽 먹기 아니냐고. 아, 근데 이거 재밌다. <laughs> 재밌다, 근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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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도 안 돼! 아, 체크포인트구나. 노래 좋은데? 귀 기울여보세요. 여기 노래 나와요. 저 편집 못하는 거 아시잖아요? 저 지금까지 편집한 동영상이 없었다는 걸 조합해보시면. 저는 밑에 설명만 적을 줄 알지? 제목만 적을 줄 알지? 아, 이거, 아, 이거 더빙 할 수 있었으면 말 안 하는 구간에서 진짜 말 많이 했을 텐데. 더빙 가능했어. 더빙을 못해가지고. 아. 아, 아, 여기가 제일 어려운 구간인디? 또 나왔던 애를? 먹어, 먹어, 먹어. 오케이. 이렇게 탈출해. 탈출해. 아, 맞다. 이거 여기 어디 있었는데? 빨리, 빨리, 빨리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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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여기까지 못 왔겠지. 나 피 없는데? 나 피 없어. 이놈들아, 나 피 없다고. 아, 뭐야, 이거. 성공해보겠습니다. 둔둔둔둔둔. 아, 뭐야. 실패했네. 컨트롤 초보입니다만. 전 슈퍼마리오, 아, 컨트롤 초보는 아니지. 중수지. 그래, 나도 내가 초보라는 걸 인정하진 않아. 이거, 이거 좋다. 이거 브이알, 브이알로 하는 것 같다. 이거 맞지? 어, 이거, 이거, 이거 게임 좋은, 이렇게, 그, 앞에서 바라보듯하게 하는 거 좋은데? 이거 좋은데?
좋은데? 액션 게임 같아. 이걸로 하나로 나의 체력을 채우란 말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, 스핑크스 할 때 여섯 개로 해야겠다. 하잉. 자, 긴 머리.
어.
그럼 안녕!